망설여선 안 된다. 엔나루딘 라자가. 틈이 넓군. 하지만 어둠 너머 다른 차원에 잠시 발을 들이면 저쪽으로 넘어갈 수 있지. 충정을 예언은 여러 조각으로 나뉘어 서로 다른 성소에 보관되었다. 그 조각들을 모아 어서 이 행성을 떠나야 한다. 포자 촉수는 내 존재를 감지할 수 있다. 공허의 감옥으로 기절시켜야겠다. 갈라진 틈 건너편의 포자 촉수가 나를 감지할 수 있다. 저것부터 처리해야겠다. 감시군주는 나를 볼 수 있다. 공허의 감옥으로 기절시키고 건너가야겠군. 첫 번째 예언의 조각이다. 곧 모든 게 뚜렷해질 게야.
제라툴, 그만 포기하고 모든 걸 잊어. 너희 종족이 고통 속에 사라지는 모습을 지켜.
케리건, 벌써 마음을 바꿨나?
샤쿠라스를 위하여 원하는 바 나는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샤쿠라스 공허는 차가운 반갑습니다, 고귀한 자여.
짐이 무겁.
저희는 고위기사 카라스와 함께 왔습니다. 그는 가까이 있습니다.
그대들을 만나 다행이군. 계속 이동하도록 하지.
저희가 앞장서 적의 방어선을 무너뜨리겠습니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진짜 망설여선 안 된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그대로 네.
과거의 악을 지우고 짐이 무겁.
원하는 바는 말하라.
잘 찾아내. 엔나루, 나 순찰 중인 우리 군주를 처리할 때 조심해야 한다. 자칫 잘못하면 우리 모두 찢겨나갈 게야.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공허는 차가운 바람을 불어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잘 찾아내. 과거의 악을 지우리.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난 속죄할 것이다. 시작 먹루 지옥. 난
나는 어둠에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시작 먹루. 공중 공격에 대비해라. 마음 단단히 박아라, 형제들이여.
현명한 선택이다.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날
원하는 바를 원하.
아이어는 부활할 것이다. 날 찾았나?
우리는
힘이 없구나. 칼날 여왕이 부화장을 지었다. 이 성스러운 행성을 더럽힐 속셈이로군. 그렇게 두지는 않겠다. 너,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난 속죄할 것이다. 아이어를 위해 망설여서는 안 된다. 내 소명을 다 날 찾았나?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슈,
공허는 차가운 것.
난 속죄할 것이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베라쿠.
날 찾았나? 소명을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두 번째 예언의 조각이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어리석은 것. 그 희망은 환상일 뿐이다.
케리건, 내 마음을 그렇게 쉽게 읽을 수 있다면 희망이 있는 한 내게 포기는 없다는 것도 알 테지. 조심해라. 케리건의 부하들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다. 함정일지도 모른다. 한 번에 한 놈씩만 조심해서 처리하라. 한꺼번에 상대하려다간 네가 당할 게야. 날 찾아라. 힘이
이 명령을 원하는가? 공허.
나는 어둠의 심장이.
힘이 무겁.
원하는 바를
수작 먹누. 엘나비 날 찾았나? 난 속죄할 것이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현명.
수작 먹누. 맹독충은 죽으면서 산성물질을 방출한다. 추적자여, 원거리에서 처리하라. 쏘다시
나는 지혜로서
힘이
공원은 차가운 것. 좋다. 흥미롭군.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에라쿠. 지금은
날 찾았나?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난 속죄할 것이다. 칼날 여왕이 이 땅을 더럽히지 못하게 부화장을 파괴해야 한다. 찾았나?
우리는
과거의 악을 치우라.
내 능력을 원하는가? 그대로.
힘이 무겁구나. 망설여서는 안 돼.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
공원은 차가운 것. 아무도 모르게.
가시촉수로군. 놈들이 뿌리를 내려 우리를 공격하기 전에 처치하라.
아무도 모르게. 현명한 선택이군.
과거의 악을 치우. 힘이 무겁구나. 아니요, 울트라리스크를 공허의 감옥 안에 가둬 처치하게 가라. 난 속죄할 것이다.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
제라툴이여, 적의 공중부대를 맡아주시겠습니까?
땅굴벌레를 처리하지 못하면 저그 병력이 계속해서 우리를 덮칠 것이다.
제라툴님이 벌레를 처리하셨다. 계속 전진하라.
수작 먹누.
공원은
날 찾았나?
원하는 바를 말하라.
힘이 무엇이나 칼날 여왕이 저 부화장으로 이 행성을 더럽히려고 한다. 부화장을 없애야 해.
너는 뭘 원하는가? 흥미로운 아무도
끝이군. 케리건의 부화장을 모조리 파괴했다. 이 행성에도 희망은 남아있다. 썩 다시 살라.
이끌어 주십시오.
명예가 이끄는 저그가 날 덮쳐 예언을 빼앗기 전에 공허의 구도자로 돌아가야 한다. 내 소명을 다하라. 아이어는 부활할 것이다. 썩 다시 사명을
원하는
나도 속죄할 것이다. 첫 번째 자신에게